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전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 열 명. 이거 유튜브용. 여러분 드디어 저는 비행기 안에 도착했습니다. 팔라완으로 출발! 출발! 우와! 도착! 도착했습니다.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내리자마자 냄새나요. <laughs>
기름 내놔요.
와, 진짜 대박. 호텔에만 있어가지고 날씨를 몰랐는데 날씨 너무 좋고 습도도 딱 적당하고 열심히 타서 돌아온 곳. 아, 바다 첨벙첨벙 첨벙첨벙. <laughs> 여기 살고 싶다. 나. 나 여기 살고 싶어. 여기서 너무 네? 감자튀김 튀긴 거 있으면 저렇게 통 안에다가 넣어서 음! 되게 은은한 비비큐 맛. 근데 맛있어. 음. 짜잔!
이거는 저희가 바깥에서 시킨 감자튀김이에요. 이백이십 페소.
짠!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망고파이. 꾹 살짝 이거 완전 바삭해요. 완전 바삭. 여러분, 여기는 짠 반딧불 투어하는 곳으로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하늘 봐봐, 영림아.
여러분, 하늘? 아무 하늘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우와.
카메라에는. <laughs> 아쉽네.
와, 너무 예뻐.
반딧불 투어하고 왔는데 아쉽게 반딧불 찍는 곳에서 반딧불 찍으려는데 잘 안 보여가지고 거기까지 마치고 이제는 숙소로 가게 되었어요. 안녕. 마지막 날 이제 중식을 먹으러 갑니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난 이거. 나도 이거. 짠. 어.
음. 어. 만화고기 같아.
음.
오징어가 되게 음.
원피스 고기.
꼬들꼬들하고.
소밍 언니, 이게 뭐예요?
열장.
먼저 소개해주세요.
모르는데?
<laughs> 그릇이 코코넛 열매고 안에 보면은 짜잔!
엽니다.
열으세요.
대박.
<gasps> 여기 뭐야?
개쩐다.
그니까 이게 보라 색깔이 이게 뭐라 그랬죠?
오.
아, 고구마
고구마 아이스크림이에요.
고구마 아이스크림이야?
자색?
너무 맛있어서 클리어. 존마팽. <laughs> 뿅! 여러분, 저 교도소 가는 길이. 이번엔 교도소를 가는 중. 근데 교도소가 되게 평화로워 보이죠?
교도소에 저렇게 막 오토바이랑 자전거랑 막 돌아다니네요?
경운기도 있네. 여기 진짜 교도소 맞아요?
이 노래는 군대잖아요.
<laughs> 여러분, 여기는 교도소. 교도소인데 모범수들도 살고 그 교관이 사는 쪽을 일단 구경을 하러 왔어요. 여기가 교도소예요. 교도소가 너무 좋은데? 일단은 되게 밖을 볼 수 있다라는 장점? 풀도 있고. 오, 춤을 보여준대요. 맞아. 오, 진짜야? 진짜야? 대박. 오! <laughs> 와, 진짜 너무 잘 춰요.
사진 찍으실 분들은 앞에 가서 사진도 찍으실 수 있어요.
네. 사진 찍으러 갈게요, 여러분. 와, 사진 찍고 왔어요, 방금. 야, 근데 되게 밝으시고 엄청 친절하시고. 오, 야, 이거 예쁘다.
목걸이야. 예쁘긴 하다.
오, 대박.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대박. 여기는 짠! 악어 박물관? 악어 보러 왔어요. 헐! 어머, 이게 조그만한 악어도 있네요. 어머, 너무 귀여워. 오, 와, 이것 봐, 뭐야, 이거. 나도 해도 되나? 오, 오, 오. 어, 나 방금 진짜 위협을 느낄 정도로 악어가, 아, 나 너무 무서웠어. 역시 어른들이 하는 걸 따라하면 안 돼. <laughs> 여러분, 위험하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우와! 나 여기 올라왔는데 몰랐거든요? 이제 악어 봐. 악어가 내 바로 밑에 있는데? 악어가 내 바로 밑에 있는데 무서워 뒤질 것 같아. 아니, 악어를 왜 다리 밑에다가 놔뒀대? 이름이 마요. 아, 왜 이렇게 귀여워. <laughs> 이름이 마요야. 뭘 또 사진을 찍는다는데. 아, 이번에 악어랑 사진 찍어 미쳐버리겠네.
너무 무서운데?
야, 이걸 잡는 거야. 이걸 잡아.
내가 해, 오케이. 아.
<laughs> 어, 느낌 되게 이상하다. 여기는 등대. 여기 바람이 정말 많이 불어요. 내 치마 보여요? <laughs> 너무 아름답죠? 여러분, 여기는 이제 마지막 코스 야시장. 면은 이제 우와!
우와!
막 이렇게 살아있어.
꽃게 살아있어요. 어, 이거 뭐야?
이렇게 살아있는 거를 바로 어, 어, 저 꽃게 먹고 싶어요 이러면은 여기서 바로 구워주는 시스템.
아, 여러분, 제 손이 떨리는 것이 제가 논의를 많이 먹. 우와, 이거 뭐야, 대박이다.
아이고, 너무 커.
왜?
아, 엄청 커요. 한 얼굴만, 얼굴보다 더 큰 건데, 오, 근데 굉장히 신선해요. 살아있는 리얼. 여러분, 저희가 야시장을 왔는데 드디어 어 힘들어.
여러분, 야시장의 특산품입니다. 이 지역에서만 나는 게래요. 그렇네. 우리가 돈이 없어서 지금 비싸 보이지만, 그지?
음.
응.
아마 나도 우리 다 쓸어버렸네. 여러분, 이제 비행기 타고 집에 갑니다. 빠빠이 팔라완 안녕. 안녕 안녕. 잘했어. 따뜻한 나라요. 안녕.